기록적인 폭우, 폭염, 날이 갈수록 심각해지는 대기 오염, 세계 곳곳에서 지구의 지축을 흔들고 있는 지진과 해일, 그리고 이상기후들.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는 인류의 공통 이슈인 바로 환경 문제인데요. 환경이라는 주제 아래 자연에게 빚진 세대와 미래를 바꿔나갈 주체인 청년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어, 이 기후 위기란 말도 그렇게 오래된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생활 속에서. 그리고 이제 뭐 제이티비씨 뉴스에서 어, 인류세라고 하는 말도 나오고 뭐 이런 것들이 오래되지 않은 것 같은데, 그게 최근에 말해진 것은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그런 위기를 느끼는 장면들이 많아졌기 때문이겠죠.
세계적인 이상기후가 세계 도처에서 이미 인류에게 많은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기후위기는 코로나와 마찬가지로 가장 취약한 지역과 계층, 어려운 이들을 가장 먼저 힘들게 하다가 끝내는 모든 인류의 삶을 고통스럽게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기후위기 또는 기후변화는 그냥 어, 단순히 환경 이슈로 좀 잘못 이해되어 왔고, 또 대부분의 경우 글로벌 이슈로 한해서 이제 잠깐씩 다뤄지는 단어였는데요. 그러나 이제는 기후위기가 지구가 아닌 우리의 문제이고 생존의 문제이고, 이제 그것을 직시하는 태도와 함께 구체적인 행동 그리고 패러다임 전환이 동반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환경을 지킨다는 건 인류가 불편함을 감수한다는 건데 사실 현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한테 이 부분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워낙 살기도 힘든 세상인데. 그래서 걷다가 이제 불편함까지 감수해라 하면은 이게 탄소 배출 이런 게 안 될 것 같고요. 저는 역으로 이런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자전거를 타면 환경이 지켜진다. 자전거 타는 것만 시민들한테 재밌게 하고 정책적인 부분을 개선시킨다면은 환경이 저절로 지켜지지 않을까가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씀입니다.
이 기후위기에 대해서 알게 된 지도 얼마 안 됐고 활동을 시작한 지도 사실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어, 계속 하면서 느끼지만 우리에게는 정말 주어진 시간이 없는 것에 비해서 지지를 못 받고 있는 것 같고 그러한 것들이 저는 좀 많이 슬펐어요.
산업혁명, 경제적 이익, 편리성만을 향해 달려온 인류의 질주. 그 결과 자연의 붕괴는 부메랑이 되어 쓰나미처럼 인류를 덮쳐오고 있는데요. 현재와 미래의 세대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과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기후위기라는 공감대를 가지고 논의가 이루어진 간담회. 특히 청년들만이 제시할 수 있는 대안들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제발 가까운 데에 재생에너지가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청년들이 또는 시민들이 환경과 관련된 활동을 더 마음의 부채의식 없이 마음껏 했으면 좋겠어요. 더욱 중요한 건 결국 화석연료에서 벗어나서 재생에너지로 전환해야 되는데 이 재생에너지의 권력도 또다시 기득권층이 가져간다면 기후위기는 뭐 해결될 수 있을지 몰라도 불평등은 해결되지 못하겠죠. 청년은 계속해서 힘들어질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역에서 많이 하는 사업 중에 하나가 경제적 기반 부분들을 지원을 해줘서 청년들이 스타트업도 하고 사회적 기업도 만들고 지원을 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문제가 딱 보조금이 끊기는 순간 다 끝납니다. 근데 이제 재생에너지와 함께 한다면 재생에너지로 얻은 수익으로 그런 경제적 기반을 지원을 하면서 청년들이 거기서 문화적 기반도 만든다면 지역의 특성에 맞게 또 새로운 무엇인가를 시도해, 청년들이 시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 소위 그 그린 뉴딜 펀드라고 하는 영역이 청년들의 자산 형성하고 좀 결이 다 있게 된다면 청년들도 어, 기후위기를 해결하는 정부의 정책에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을까.
내가 재생에너지 전기를 선택하고 그리고 그거를 누구나 누구나 다 그거를 선택해서 생산하고 누구나 그거를 다 판매할 수 있는. 그러면 정부는 뭘 해야 되냐? 그런 재생에너지 전기끼리 다 연결시켜주는 역할. 그게 저는 개통이라고 생각하고 그게 정부의 역할이고 거, 결국은 권력의 문제, 불평등의 문제, 그것이 에너지 민주주의와 연결이 되는 것이 우리가 보는 탄소 중립하고도 굉장히 과-, 관련이 있다.
이미 누려온 삶을 바꾼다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간담회를 통해 많은 변화를 이룰 수는 없겠지만요. 한 방향을 향해 걷고 있다는 인식과 공감대는 변화를 일으키는 큰 저력이 될 것입니다.
이게 탄소 제로라고 하는 건 실제로 어, 문명이 바뀌는 문제거든요. 삼십 년에 걸쳐서 문명이 바뀌는 건데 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게 산업혁명 기반의 문명인데 이거는 석탄과 석유 기반의 문명이거든요. 그런데 석탄과 석유를 쓰지 않는 새로운 녹색혁명의 새로운 사회로 가는 삼십 년의 전환기예요. 그 산업혁명 이후의 새로운 문명의 주인공이 대한민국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거죠.
오늘 의미 있었던 게 오늘 이제 문 대통령께서도 어, 저희랑 거의 비슷한 시간대에 이제 이공오공 탄소 중립 비전을 이제 하는 선언하는 연설을 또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시간이 겹쳐가지고 이제 같이 보지는 못했지만 어, 동시에 이제 청와대에서도 이런 어, 의지와 노력을 가지고 말씀을 하셨던 날에 저희가 이런 간담회를 물론 노리고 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laughs> 어쩌다 보니까 이때 이제 저희가 하게 됐는데 참 적절한 시기에 어, 적절한 타이밍에 또 뭔가 운명처럼 하게 된 그런 간담회지 않았나.
지구의 환경위기 정도를 나타내는 시계는 현재 아홉 시 사십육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더 이상 기후위기를 미래 세대에 떠맡기는 난제가 되지 않도록 시계를 되돌리려는 노력. 누구 한 사람이 풀어가는 문제가 아닌 모든 사람의 생활로 정착해야 할 일이고 또한 선택이 아닌 필수 조건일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 기후위기에 대한 청년들의 고민과 그 속에서 나온 아이디어에 박수를 보내봅니다.
Tickle pink that things aren't going my way.